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햄으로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보통 이제 그 무슨 명절이 되거나 그러면 이제 선물 세트를 많이 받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많이 구석에 이렇게 싸놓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그거를 어, 그 재료를 가지고 햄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파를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거를 이제 잘게 썰어 주시면 돼요. 똑같이 마늘, 다진 마늘보다 이제 통마늘을 잘게 썰어서 버섯도 이제 잘게 썰어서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자, 햄을 하나 따셔서 다 뜯지 마시고, 이 햄이 잘 안 빠지거든요. 햄의 크기가 뭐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한데, 저는 큰 거를 하나 사용을 할 건데, 이거를 큰 거는 뒤집어서 반을 잘라주세요. 똑같이 반, 네모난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거 하나는 대각으로 잘라 볼게요.
두 판. 이렇게 잘라서 그릇에 담아서, 이건 전분가루인데 전분가루를 위에다 입혀줄 거예요. 이렇게 준비하고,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건데, 물엿을 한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고춧가루 크게 한 큰술 넣으시고, 소금 조금 넣으시고, 후춧가루 조금 뿌리시고, 자, 이거를 잘 저어주시면 돼요. 햄에는 기본 간이 돼 있어서 그렇게 간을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 이제 요리를 해볼게요. 식용유를 조금 둘러주시고, 잘라두었던 햄을 여기다 넣을게요. 노랗게 구워주시고, 똑같이 식용유를 조금 둘러주시고 아까 썰어뒀던 채소를 넣을 거예요. 자, 반 정도 익었다 싶으면 좀 전에 구웠던 햄을 넣을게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뒀던 양념장. 자, 잘 볶은 요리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햄 하나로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오늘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햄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네, 볶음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또 더 좋은 요리로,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